예. 찾으셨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말씀하세요.
사 번 부대, 사 번 부대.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사 번, 사 번 부대. 집결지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예, 일하러 갑니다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찾으셨나요?
오 번, 오 번, 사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사 번 부대, 사 번 부대,
찾으셨나요? 찾으셨나요?
사 번 오 번, 사 번 부대,
찾으셨나요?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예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말씀 일하러 갑니다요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사 번 부대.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.
말씀하세요. 찾으셨나요? 일하러 갑니다. 찾으셨나요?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합주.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이 번 부대.
찾으셨나요? 그렇게 합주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그렇게 합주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, 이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모두 조심하라. 돌격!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찾으셨나요? 일하러 갑니다요.
일 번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예, 그렇게 합주. 말씀하세요. 일하러 갑니다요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여기 있습니다.
삼 번 부대.
찾으셨나요? 예, 갑니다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일하러 갑니다요. 찾으셨나요?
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이 번 부대.
대기 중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찾으셨나요? 갑니다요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말씀하세요. 갑니다요.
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.
여기 있습니다.
건설이 완료돼 사 번 부대, 팔 번 부대,
말씀하세요. 갑니다요. 그렇게 합주. 찾으셨나요? 일하러 갑니다요. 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모두 조심하라.
사 번 부대.
찾으셨나요? 그렇게 합주. 말씀하세요. 그렇게 합주. 말씀하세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예. 말씀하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말씀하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찾으셨나요? 대기 중.
일 번 부대,
예. 그렇게 합주.
집결지가 건설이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찾으셨나요? 찾으셨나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말씀하세요. 일하러 갑니다요. 찾으셨나요? 일하러 갑니다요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찾으셨나요? 열심히 찾으셨나요? 찾으셨나요? 일하러 갑니다요.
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찾으셨나요?
일하러 갑니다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예, 그렇게 합죠. 예,
갑니다요.
말씀하세요. 일하러 갑니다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갑니다요.
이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칠 번 부대.
예, 갑니다.
찾으셨나요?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이순신 대령했습니다.
집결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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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일하러 갑니다요.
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갑니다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찾으셨나요? 일하러 갑니다요.
네, 장군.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.
어서 빨리! 모두 조심하라! 어서 빨리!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갑니다요.
말씀하세요. 일하러 갑니다요.
허준 대령.
이 번 부대.
여부가 있겠습니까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예.
이 번 번 부대, 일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약을 준비하겠습니다. 약을 준비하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떠났습니다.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칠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칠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찾으셨나요?
예.
일 번 부대, 이 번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칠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찾으셨나요?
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칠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칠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, 칠 번 부대.
찾으셨나요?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그렇게
일 번 부대, 칠 번 부대, 팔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말씀하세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, 이 번, 일 번 부대, 팔 번 부대,
말씀하세요. 일하러 갑니다요.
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. 레벨이 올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, 삼 번 부대. 레벨이 일 번 부대, 일, 일 번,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칠 번 부대.